알아두면 유익한 IT 이슈를 쏙쏙 소개해 주시는 김덕진 미래사회 IT연구소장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덕진입니다.
저는 막 어지러워요. 이제 어지러워요.
저도 힘들어요.
예, chatgpt 여러 주 했는데 자, chatGPT는 이런 거야 하고 저도 좀 써보고 <laughs> 공부하고 그런 와중에 자, 소장님 요즘 뭐 일주일이 일주일처럼 안 느껴진다고 하시는데 굵직굵직한 IT 이슈들이 매일 쏟아지고 있죠.
네. 네. 아니, 이게 진짜 좀 이런 얘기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만 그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 주변에 IT 전문가들이 다 그러는데 10년 동안 누적된 기술이 일주일 만에 다 나오고 있는 시대예요.
아하.
예를 들면 월요일 날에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메타라고 하는 이게 지금 3월 13일입니다. 3월 13일 월요일 날에는 메타가 갑자기 언어 모델, 우리가 말하는 chatgpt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를 용량을 줄여서 스마트폰 한 대에서 돌아갈 수 있는 이런 걸 테스트를 시작을 했어요.
오.
그러더니 화요일 날에는 GPT-4가 나옵니다.
아, gpt-4 맞아요.
갑자기. 그죠? 수요일 날에는 또 그림 그려주는 미드저니라고 하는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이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이제 텍스트만 쓰면 정말로 실사 이미지 정도의 느낌이 나는 이 정도의 급이 나오고요.
야.
그러더니 또 3월 16일 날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했었던 실제로 이제 코파일럿이라고 하는 이런 오피스에다가 chatgpt 들어가는 거, 이게 이제 데모를 했고요.
아. 네.
3월 17일에는 또 그림 그려주는 것 중에 또 이제 우리가 설치형으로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 Stable Diffusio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도 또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뭐 매일매일 뭐 이 정도면은 도대체 거의 뭐 숨 안 쉬고 달리기 하는 뭐 이런 마지막 질주를 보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뭐 장난이 아닙니다.
아하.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IT본부를 하는데 오늘 나오셔서 이게 최신입니다.
네.
그러면 내일 바로 바뀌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한 것 같아요, 지금.
예. 자, 중요한 거 중심으로 <laughs> 살펴보겠습니다.
네.
챗 GPT에 들어가는 이 GPT, 이게 3.5에서 gpt-4, 이게 4세대로 업그레이드 되었다.
네.
그럼 뭐가 달라진 거예요?
일단은 제일 큰 것 중에 하나부터 해볼까요?
네.
눈이 생겼습니다.
눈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텍스트로만 대화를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얘가 이미지를 인식할 수 있게 됐어요.
오.
이미지를 인식할 수 있게 됐다는 게 어떤 건지 예시를 들어드리면 얘한테 사진을 한 장 줘요.
네.
근데 그 사진 안에 우유랑 뭐 밀가루랑 그 다음에 뭐 달걀이랑 이런 것들이 있는 사진을 줍니다.
네.
사진의 내용은 아무것도 얘기를 안 해요. 근데 그걸 주고 나서 이거 갖고 뭘 만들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갑자기 얘가 팬케이크, 오믈렛, 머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그 얘기인즉슨 그게 이제 뭐 이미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일반적인 사진에 뭐 잘려있는 우유에 막 이런 것도 섞여 있는 거거든요.
한 장 안에? 네네네네.
근데 그거에 있는 걸 다 읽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하나 더 예시로 나온 게 뭐냐면 우리가 인터넷에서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풍선이 되게 많이 이렇게 크게 엮여 있고 하나 이렇게 끈에 연결돼 있어서 이렇게 둥둥 떠 있는 거 있죠. 그런 이미지를 줘요. 그 다음에 얘한테 아무 내용 안 주고 끈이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라고 물어봐요.
어.
그럼 얘 갑자기 풍선이 다 날아갈 거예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음.
그 수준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우리가 회사에서 뭔가 시안이라고 그러죠. 뭔가 이미지나 우리가 이런 거 컨셉 하나 띄워놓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네네.
라고 하면서 토론하면서 어떤 작품을 만들잖아요.
어.
그런 걸 이제 인공지능하고 할 수 있게 나온 게 이번에 GPT-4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야.
그리고 이제 또 얘가 훨씬 더 똑똑해지고 창작에 대한 것도 더 좋아진 게 기존에 있었던 것도 글은 잘 쓰고 막 그랬잖아요.
음.
근데 GPT-4한테 이번에 이 정도의 난이도를 줘요. 어떤 거냐?
음.
신데렐라 이야기를 정 한번 네가 짧게 써줬으면 좋겠는데 알파벳 A, B, C, D, E, F, G에서 끝까지 A부터 Z까지를 모든 단어에 한 번씩 넣으면서 만들어줘 라고 했더니 얘가 정말 만들어요.
음. 어.
그래서 뭐 예를 들면 A, B, C, D 순서대로 알파벳 24개를 단어를 쫙 써가지고 <laughs> 내용을 24개의 단어로 정리를 해서 보여주는 뭐 이런 것까지 하니까 이거 야 이거 뭐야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추론 능력이나 향상력이 좋아져가지고 심지어 이제 코딩 수준은 어느 수준이냐, 코딩에 대한 기본 지식 아예 없는 사람도 직접 게임 만들 수 있는 뭐 이 정도 수준까지고요.
음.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어량이 25,000개까지 늘어났어요. 그 얘기인즉슨 책을 거의 통째로 하나를 다 넣고 뭔가를 물어봐도 답변을 해주거나 답변의 길이도 거의 책 한 권 수준까지 써주는 뭐 이런 정도 급으로 얘가 진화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음. 음. 이게 듣다 무섭습니다. 눈이 생겼다. 더 똑똑해졌다.
네.
이제는 그냥 그 정보 처리량도 높아졌고 이제는 맥락까지 추론한다.
네.
자, 이렇게 되면서 그럼 기존에 못하던 것들을 해내고 훨씬 더 똑똑해진 거잖아요.
네. 이게 시험을 우리가 보통 이제 시험 평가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뭐 예를 들면은 의학 시험을 통과했다, 뭐 아니면은 경영학 시험을 통과했다.
어디에 있습니까? 네. 음.
그때는 통과를 했어도 아주 커트라인 수준이었거든요.
네네.
이번에 미국 변호사 시험을 보게 했더니 상위 10%.
어. 오.
예, 그리고 또 생물 올림피아드. 그러니까 이거는 생물 올림피아드니까는 생물 시험도 있지만은 뭔가 이미지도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 봤더니 성적 상위 1% 나왔습니다.
이야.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정말 얘가 엄청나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한 방송사에서 이거 테스트한 영상이 있어서 봤더니 이제 우리나라 수능 풀어보게 한 거예요.
음.
근데 얘는 이제 미국 거고 수능 게 아직 튜닝이 잘 안 돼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잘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챗 GPT가 수능 언어 영역 우리나라 거 풀었을 때 그 전 버전 7등급 나왔거든요.
음.
하위 16%.
어.
근데 이번에 GPT-4로 풀었더니 3등급이 됐어요.
어.
상위 17%.
네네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알다시피 언어 영역 3등급 수준이면 웬만한 좋은 대학교 갈 수 있잖아요.
음.
그런데 이게 아직 한국어의 튜닝이 제대로 된 게 아니고 그냥 있는 생짜의 GPT를 갖고 했는데 이 정도니까 좀만 손대면 얘도 이제 서울대 갈 수 있는 수준 이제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1등급 된다? 예.
이야. 그런데 이런 그 GPT-4를 보고 GPT를 만든 창업자가 자신도 조금 무섭다, 이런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네. 아. 전 이 인터뷰 보고 정말 옛날에 SF 소설에서 뭔가를 만들어낸 창조자나 이런 뭐 예를 들면은 약간 극단적이긴 하지만 뭔가 세상을 좀 이렇게 위협하는 이런 로봇 만든 사람이 자기도 이게 이럴지 몰랐어 그러거나 내가 만든 작품에 본인이 당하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 솔직히 살짝 들었어요.
아이고.
네, 왜냐하면은 이 chatgpt 만든 오픈AI의 이 샘 알트먼이라고 하는 사람이 실제로 ABC 뉴스와의 인터뷰를 한 30분 정도 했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서 본인이 AI 기술력의 파급력을 언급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AI의 기술에 실존적인 위험이 뒤따를 수도 있지만 이것은 인간이 개발한 가장 위대한 기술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위대한 기술이 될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이걸 매우 조심스러워해야 한다.
네.
그러면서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 그러니까 오픈 AI가 이 AI 기술을 무서워하고 있음을 오히려 기뻐해야 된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서워하기 때문에 조심조심 쓰고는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서 본인이 GPT-4를 만들고도 이거 어떻습니까 했을 때 완벽하지 않아서 이게 혹시나 위험하게 사용될까 봐 두려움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한다 이런 얘기까지 했고요. 특히나 이게 사이버 공격 같은 데 충분히 사용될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이제 블라디미르 이제 푸틴 러시아 대통령 2017년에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AI 리더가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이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또 이제 물어봤더니 소름 끼치는 발언이다. 뭐 이렇게까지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아.
부정은 안 했죠. 네.
AI가 통치할 수도 있다?
<laughs> 네.
약간 무서운데요. 자, 본인도 조금 무서운 이런 서비스를 그럼 왜 오픈한 거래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참, 아니, 이거 도대체 만들어 놓고 왜 이런 얘기 해? 라고 하는데, 근데 또 이 사람의 얘기가 한편으로 이해는 돼요.
불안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본인이 워낙 창업자를 많이 키웠었던 전문 투자자여서 말을 되게 잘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것이 대부분 다 연구자들을 위해서, 연구자에 의해서 실험실에서만 연구가 됐다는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 GPT-4나 3, 3.5만 돼도 이 정도인데, 만약에 세상에 GPT-7 정도까지 이제 만들어지고 그때 만약에 세상에 이게 나왔으면 과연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라는 얘기를 반론을 하는 거예요.
네.
지금보다 훨씬 더 혼란이 컸을 거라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어느 정도 테스트할 수 있는 이 정도 수준에 우리가 오픈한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요. 본인들은 이걸 되게 조심스러워한다. 하지만 몇몇 경쟁사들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안전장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오히려 사회가 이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에 대해서 파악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마지막에 아주 소름 돋는 얘기를 했는데, 사회가 이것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은 제한적일 것이다.
네. 아, 얼마 안 남았다.
네, <laughs> 이런 얘기까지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인간이 길들여야 될 녀석이다라고 이제 표현하는 것이죠.
타이밍을 놓치면 자, 이제 역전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위험한 사태가 올 수도 있다. 자, 챗 예, 아니, 이 gpt-4 이것도 지금 넘치는 것 같아요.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난주 저희가 잠깐 얘기 나눈 게 MS 오피스 프로그램에 챗GPT가 탑재됐다.
네. 네, 코파일럿.
그럼 이건 어떤 거예요?
이번에 이것도 말씀드린 대로 금요일날 이제 서비스 데모로 보여줬는데 제가 그때 그런 얘기 드렸어요. 아, 이거 아마도 이렇게 될 거다. 근데 제가 진짜 말씀드린 대로 됐어요. 근데 거기에 더 파워 있게 됐습니다.
네.
뭐냐, 워드 쓰다가 갑자기 이제 우리가 글 쓰다가 막히면 chatgpt 불러와서 그 앞에 있는 맥락으로 써줘, 정리해줘, 이거 나왔고요.
음.
그리고 또 엑셀 쓰다가 제가 만약에 엑셀 함수를 잘 몰라요. 그러면은 뭐 이 엑셀에 표를 주면서 이 표에 대한 내용을 분석해줘 라고 하면은 그걸 분석해가지고 정리를 해서 리포트를 만들고 그래프도 막 새로 그리고 이런 기능까지 나왔습니다.
아. 음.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세 번째인데 파워포인트를 우리가 디자인을 할 때 <laughs> 모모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디자인해줘 그러면은 그 디자인을 잘 그려주거든요. 근데 그거에서 제가 한 번 더 놀란 게 단순히 제가 텍스트를 쓴 것만 디자인을 해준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예시에서 이런 걸 보여준 거예요.
아. 네.
뭐 거기에서 나온 이제 실제 대표의 그 어떤 사람의 딸이 있는데 그 시연한 사람의 딸이 이번에 뭐 고등학교를 졸업한대요.
음.
그래서 뭐 딸의 이름이 예를 들면 애니라고 쳐봅시다.
네.
그러면 애니의 졸업 축하에 대한 내용으로 파워포인트를 만들어줘라고 했더니 갑자기 얘가 그 딸의 사진을 쫙 붙이고 그 딸에 있었던 일기의 내용을 쫙 갖고 와가지고 그걸로 쫙 요약을 하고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텍스트를 붙여서 구성을 한 다음에 슬라이드를 딱 만들어가지고 애니메이션까지 넣는 거예요.
음. 어. 음. 아.
그렇게 해서 15장짜리 PPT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봤더니 우리가 이제 이런 MS 같은 데들이 클라우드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본인들의 개인 데이터가 있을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 데이터를 다 끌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이미지에 있는 내용에서 이제 찾아가지고 아, 이 사람의 애니구나. 그럼 그 사람이 있는 이미지 붙이고 그 사람이 썼었던 일기의 내용을 갖고 아, 넌 이런 고생했으니까 이렇게 잘했어라는 거 갖고 오고 그런 식으로 해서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들까지 다 끌고 오는 이런 걸 보여줬고요.
음. 음.
그래서 워드를 쓰더라도 내가 초안을 뭐 어떻게 쓰지라고 할 때 아, 내가 어제 회의할 때 회의록 적었지? 회의록 갖고 와서 정리해서 보고서 써줘 라고 하면은 이렇게 갖고 와지고 심지어 회의록도 본인이 안 쓰고 줌처럼 온라인으로 화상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음.
그 내용을 알아서 또 인공지능이 텍스트로 정리를 해줍니다. 심지어 이 기능이 제일 놀라웠던 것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온라인으로 또 회의하다 보면 회의하다 잠깐 졸거나 딴짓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예를 들면 김대리 얘기해봐 이러면 얘기 못 하잖아요.
음.
그때 코파일럿 딱 누르면 지금까지 회의했던 내용들을 요약해서 저한테 보여주면서 이런 대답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대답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얘기해줘요.
야, 드디어 드디어 지능형 개인 비서가 나왔다.
네. 네.
이제 뭐 강의 교환, 강연 교환 안 만들어도 되겠네요.
아, 네. 뭐 아니면은 만든 초안을 갖고 조금만 수정하면 되는 수준으로 진짜 온 것 같아요. 이거 빨리 나왔으면 저도 개인적으로 빨리 사고 싶은데 아직 뭐 언제 나온다 이런 얘기는 없고 근데 시연 정도 보여줬으니까 이게 기능은 구현했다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는 또 더 진화된 뭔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무섭습니다. <laughs>
여기서 정리하죠. 김덕진 미래사회 IT연구소장과 IT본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